원장님은 창업을 하시고 얼마씩 나는 벌었으면 좋겠어 하는 목표가 있으세요?
매출일까요? 아니면 제가 가져가는 돈일까요?
예를 들어 가져가는 돈이면 제가 매출을 설정해 드릴게요.
처음에는 너무 욕심을 내고 싶진 않아서 500?
500. 욕심을 내면 얼마인가요?
그러면은 점점 더 많아지겠죠? <laughs> 1000도 벌면 좋고 뭐 2000도 벌면 좋고 단기적으로.
<laughs> 네. 그러면 예를 들어 원장님이 500만 원을 내가 순수익으로 가져가야겠다라고 하면 저축을 얼마 정도는 해야지 500만 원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800? 800? 800에서 1000만 원을 저축을 해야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이 첫 달 목표는 800만 원으로 잡으세요. 그리고 사실상 내가 직장을 다니지 않고 창업을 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다 동일하잖아요. 직장인들보다는 좀 더 수익을 내고 싶고, 그리고 내 시간을 조금 더 벌고 싶고.
그게 솔직한 마음이지.
근데 죄송하지만 수익은 내가 노력하는 만큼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럴수록 시간은 없어요. 예전에 컨텐츠를 다룬 적이 있는데 워라밸 찾을 거면 창업하시면 안 됩니다.
봤어요.
네, 보셨죠?
<laughs> 네.
역시 웬만한 건 다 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꼭 원장님들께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살려면 오히려 창업하시면 안 돼요 라고 말씀을 꼭 드려요. 나를 좀 내려놓고 최소 3년만, 최소입니다. 3년만 갈아 넣어라, 내 인생을. 그럼 좀 더 편해진다. 그래서 원장님은 3년 갈아 넣을 준비가 되셨나요?
갈아 넣어야죠. 돈도 다 재산도 다 갈아 넣었는데.
<laughs>